안녕하십니까. 모노 필라멘트 방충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낚싯줄의 소재로 이루어진 것을 모노 필라멘트 방충망이라고 하는데, 이것의 특징은 질기고 튼튼합니다. 제일산업의 특허인 특수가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메시가 정확합니다. 그래서 깔끔하죠. 또한 하이메시로 날벌레는 완전히 차단되고 통풍이 잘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관이 깨끗하고 시인성이 좋습니다. 햇빛에 강하고 반영구적인 데다 가격이 저렴해서 경제적인 제품입니다. 작업 시 파손 현상이 없으며 원단 밀림 현상이 없어 가공이 편리합니다. PVC 쫄대 및 유구봉 고무로 가공이 가능합니다. 방염 가공이 되어 있어 불에 타지 않으며 해풍에 부식이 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시의 종류는 C줄과 날줄로서 25, 25, 30, 30, 32, 32, 70, 70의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용도는 알루미늄과 PVC의 모든 창, 필터와 안전망 등이 사용되는데, 이게 주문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주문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생산을 책임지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